어, 안녕하세요. 에스엠 아트퀼트 열한 번째 전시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어, 이제 저희 전시도 오늘이 마지막이고 내일 열두 시면 전시가 끝이 나는데요. 어, 전시 도록이 그저께 도록이 다 끝이 나서 이렇게 영상으로라도 제가 어, 작품을 남기려고 합니다. 그리고 미처 와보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도 음, 전시 인스타 라이브를 하면서 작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어제 코엑스에서 큐픽 전시가 끝났고요. 어, 어제 저녁 어, 마무리하고 들어와서 오늘 또 여기 안은주 선생님하고 제가 어, 당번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래도 오늘 비가 오고 또 해가 나고 막 이상한 날씨였는데도 간간히 손님들이 찾아와 주셔서 어, 그분들하고 얘기하다가 이제 이렇게 라이브로 저희 전시를 소개해 드립니다. 지금 이 작품은 어, 김윤경 선생님 작품인데요. 김윤경 선생님은 오랫동안 이렇게 작품에 구멍을 내서 하는 작업을 계속 하고 있다, 있으면서 이번에는 뒤에다 어, 보자기 작업을 같이 레이어드 했습니다. 어, 이번에 저희는 열한 명의 작가가 어, 백이십 곱하기 백육십 작품 하나와 또 이번에 열한 번째 전시이기 때문에 백십 곱하기 백십 작품을 해서 이 층에 걸고 있습니다. 이번에 이 작품은 어, 큐픽 초대 작가인 안은주 선생님의 작품입니다. 안은주 선생님이 이번에 어, 제가 듣기로 열 개의 신작을 만들었다고 하셨는데요. 여덟 개는 어, 큐픽에서 소개가 됐고 이번에 저희 에스엠 아트퀼트에서 두 개의 작품이 소개가 됐습니다. 어, 이 작품은 원래 사이즈가 좀 더 커요. 근데 어, 백이십에 백육십 사이즈를 맞추기 위해서 어, 약간 작품을 중심으로 몰아서 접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저희가 이게 컨셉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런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축하드려요. 수상. 그래서 지금 올해 만든 작품 중에서 가장 칼라가 화려하고 되게 예쁜 그런 작업입니다. 그리고 이 천은 모두 다 진짜 작업하고 남겨진 조각들을 이어서 이렇게 멋진 작품을 완성하였습니다.
아, 이 작업은 제 작업인데요. 제가 올해, 어, 저희 어머니가 어, 엉치뼈가 부러지셔갖고 수술을 하시고 지금 아직도 걷지 못하시면서, 어, 계시는데, 어, 엄마의 병간호를 하면서 이 작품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어, 제가 십 년째 지금 나무 작업을 계속 하고 있는데, 이번에, 어, 작업을 하기 위한 재료를 준비하기도 되게 어려웠고 해서, 음, 그동안 제가 그 홍단 바지라 그래서 바지를 많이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그 바지 남은 천들이 모아져 있는 게 보여서 그걸로 바탕을 만들고, 어, 그리고 생각해 보니까, 어, 지금 아파서 누워 계신 엄마의, 어, 저희 엄마도 처녀 시절이 있었고 또 중년 시절이 있었고 그 나름대로 화려했던 당신만의 삶이 있었는데, 지금은 저렇게 이제 걷지 못하는 그런 나무같이 그렇게 저희 저한테 느껴지는 모습이 되게 슬-, 슬펐거든요. 그래서 이 작품은 엄마를 위해서 만든 작품입니다. 그래서 엄마가 오랫동안, 어, 저희한테 참 많은 거를 내주셨는데, 엄마한테 제가 어떻게 따로 보답할 길은 없고, 엄마의 마음을, 그리고 이제 엄마가 이렇게 나이 들어서, 어, 살아가시는 모습이 마치 저에게 남겨진 엄마의 숲 같은 느낌이 들어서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그 이 작업은 박경신 선생님 작품인데요. 어, 마치 연, 연못에서 연꽃이 피어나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작업을 하셨습니다. 음, 김지연 선생님 작품이고요. 어, 선생님의 이런 화려한 디테일과 또 나비들이 굉장히 멋있어요. 이번에 이 선생님도 좀 몸이 안 좋으셔갖고, 음, 작품 한, 끝까지 하시면서 되게 힘드셨다고 했거든요. 그래도 이렇게 멋진 작품으로 함께 했습니다. 어, 이 작품은 신은숙 선생님 작품인데요. 어, 본인이 가지고 있던 이런 비단천과 또 면천을 이용해서 이렇게 멋있는 작업을 해주셨습니다. 사실은 어, 작품은 현장에 와서 보는 게 가장 더 디, 디테일과 또 그 감흥이 틀리거든요. 근데 뭐 이제 <laughs> 얼마 남지 않은 전시라서 제가 일단 라이브로 해도 이렇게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라이브를 켰어요. 그 이건 김상숙 작가님 작품이에요. 제가 지금 당번을 하면서 입구 의자에 앉아서 이 작품을 보는데 어, 정말 진짜 마치 저 서, 서쪽 하늘에서 해가 떨어지면서 그 바다의 그 석양의 느낌이 그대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작품을 보면서 참 멋진 작, 작품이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 다음 작품은 정인숙 선생님 작품이에요. 이 작품을 영 점 오 센티미터로 퀼팅을 하고 이거를 오려내느라고 굉장히 힘들었다고 말씀하셨거든요. 선생님은 이번에 이 슬러시 퀼트로 위에도 작품을 소개해드리겠지만 아, 위에도 슬러시로 한 작품이 있습니다. 이 작품은 고은경 선생님 작품인데요. 아, 이 많은 작은 조각들이 다 아플리케입니다. 지금 한 이천 몇백 개의 조각으로 완성된 작품이에요. 자, 작품 멀리서 볼수록 더 멋있죠? 이 작품은 하민영 선생님 작품입니다. 어, 탑을 다 완성하고 나서 홀치기로 염색을 하고 그리고 어, 다시 퀼팅을 했습니다. 퀼팅의 디테일이 아주 멋있죠? 이 작품은 신현주 선생님 작품입니다.
지금 인사동 저희 갤러리 바깥은 이렇게 비가 와갖고 낙엽이 다 떨어지고 굉장히 쓸쓸해요. 저는 이 층으로 올라가서 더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층은 백십 곱하기 백십입니다. 몽주씨, 몽주, 아니 몽주씨, 지키고. 자, 이거는 정인숙 선생님 작품입니다. 슬러시 퀼트를 하고 어, 농협했던 천으로 이렇게 멋진 작업을 완성하셨습니다. 자, 이건 김지연 선생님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신현주 선생님 작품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이 층에 걸린 작품은 백십 곱하기 백십 사이즈로 제작이 됐어. 아, 신현주 선생님 디테일한 작업 보세요. 자, 김윤경 선생님의 작품입니다. 어머니의 자개장을 보면서 어, 어머니를 생각하기 위해서 이 작업을 하셨다고 해요. 김상숙 선생님 작품입니다. 어, 핸드 퀼팅을 하셨고요. 약간 칸사 느낌. 어, 이 작품은 박경신 선생님 작품이고요. 본인이 직접 염색한 작품을 어, 이렇게 염색천으로 작품에 이용했습니다. 자, 이거는 하민영 선생님 작품이에요.
자, 이 작품은 안은주 선생님 작품. 제가 아까 설명을 들었는데 코로나로 모두 갇혀 있으면서 어, 서로의 시선으로 바라보는 그 어떤 편견이나 이런 거를 어, 서로 좀 자유로워질 수 있고 그런 의미로 제가 아까 설명을 드렸던 것 같은데 어, 이 수많은 눈들이 작품에 있어요. 자, 우리의 눈은 어떤 걸까요? 내 눈과 이 상대방의 눈이 서로 바라보면서 때로는 어떤 이해관계도 있지만 서로한테 어, 편안해지는 그런 눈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고은경 선생님 작품입니다. 아, 칼사 느낌의 퀼팅 위에 또 이렇게 어, 파도 같은 느낌과 이렇게 제목이 뭐였죠? 파도, 웨이브입니다. 파도의 느낌을 살렸어요. 이 작업은 신은숙 선생님 작품입니다. 이 작업을 하면서 엄청난 어, 생각과 고민도 하였고 선생님 설명 중에 이 작품을 하면서 고흐가 떠올랐다고 했습니다. 어, 작품을 한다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인지 또 해본 사람들은 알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디테일이 엄청나요. 음, 이번 전시 중에 많은 사람들이 이 작품에 어, 관심을 많이 가졌어요. 그리고 이거는 제 작품입니다. 계절을 여행하는 나무. 나무는 항상 제자리에 서 있고 그 자리에서 자라고 있지만 계절이 이 나무를 찾아서 봄, 여름, 가을, 겨울, 그리고 또 다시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어, 숲을 찾아옵니다. 그래서 어, 이거는 뭐 붉은색이니까 그냥 가을로 생각을 하고 계절을 여행하는 나무 사계절 시리즈를 하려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저희 작품을 소개해드리고요. 어, 원래는 지금 저희가 처음에 시작할 때는, 어, 작가들이 좀 더 많았는데, 어, 세월이 지나다 보니까 또 여러 가지 이유와 또 몸이 아프기도 하고 그래서, 어, 이번에는 열네 명 작가 중에 세 명이 빠지고, 어, 저희가, 음, 열한 명이 작품을 전시했어요. 근데 내년에는, 어, 다 같이 전원이 참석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잘 보셨나요? 어, 아쉽지만 이렇게 해서 저희 작품을 소개해드리면서 어, 라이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